참 예수님, 히브리서를 맡은 사목국 기획연구팀 김광두 고스마 신부입니다. 예, 오늘 이제 히브리서를 읽기 전에 히브리서의 내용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알아보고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히브리서는 정식 명칭이 히브리인들에게 보낸 서간이죠. 네, 히브리인들에게 보낸 서간인데 조금 다른 바오로 서간들하고는 다릅니다. 다른 어떤 지역을 좀 특정하잖아요. 어떤 지역 사람들인데 히브리인들이라고 하면 뭐 이제 팔레스티나 지역에 사는 유다인들이라고 생각할 수 있긴 하지만 하여튼 히브리인들에게 보낸 서간은 조금 다른 서간들하고 다른 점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서간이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육하원칙에 따라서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육하원칙의 첫 번째 질문, 누가부터 시작을 해야겠죠? 누가 이 글을 썼는가 라고 할 때 전통적으로 바오로 사도의 글로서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동방교회에서는 확실하게 바오로 사도의 글로 인정을 했었고요. 서방교회에서는 좀 바오로 사도의 것으로는 인정하지 않는 그런 분위기이긴 했지만 어쨌든 동방의 전통은 그러하고 우리 서방 전통에서도 우리 교회 역시 전통적으로는 바오로 사도로부터 이제 합니다. 근데 이제 바오로 사도의 다른 서간들하고는 좀 많은 부분이 달라요. 일단은 이 바오로 사도 서간 가운데 가장 먼저 나오는 로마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님의 종으로서 사도로 부르심을 받고 하느님의 복음을 위하여 선택을 받은 바오로가 이 편지를 씁니다. 라고 로마서 1장 1절에서 얘기를 합니다. 즉 누가 쓰고 있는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밝힙니다. 예, 또 다른 경우에는 더 함께 있는 사람들 이름도 나오고 이제 수신인까지 이야기가 나오는 경우들이 있죠. 자, 그런데 히브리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그냥 어떤 논제로 들어가요. 하나님께서 예전에는 예언자들을 통하여 여러 번에 걸쳐 여러 가지 방식으로 조상들에게 말씀하셨지만 이 마지막 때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라고 히브리서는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걸 볼 때 이제 히브리서는 뭔가 다른 그 서간들하고 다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성경의 어떤 목록 안에서 보면 그것이 좀 드러나는데요. 신약 성경의 그 목록들을 보게 되면은 사도행전 다음에 서간은 바오로 서간들이 나옵니다. 바오로 서간들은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 분량에 따라서 순서가 놓여 있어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 나오는 필레몬에게 보낸 서간 같은 경우는 한 장밖에 안 돼요. 절로만 구성되고 한 장 구분을 하지 않을 정도로 짧은 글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히브리인들에게 보낸 서간이 나오고 있죠. 그렇다라는 것은 바오로 사도의 서간들이 이렇게 이제 누구에게 보낸가로 분류를 하고, 밑에 야고보 서간부터는 이제 누가 썼는가로 분류를 하는데, 이 히브리인들에게 보낸 서간 이것은 조금 애매하다. 이게 바오로 사도의 것으로 들어가야 되는지 해야 되는지 좀 애매하다라는 것을 이 성경 그 목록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서방교회 전통에서는 이 바오로의 저작물로서 좀 인정을 하지 않는 그런 분위기에서 이제 있기 때문에 아마 맨 마지막에 이제 다른 사도들의 서간들이 시작되기 전에 이제 바오로 사도 건가 말인가 하는 거를 갖다가 약간은 지금 좀 논쟁이 있어 뭐 하는 그런 느낌으로 이 자리에 위치하고 있지 않은가 싶습니다. 그래서 바오로 사도의 글이다라는 가설은 지금은 좀 인정되지 않고, 대신에 어떤 헬레니즘 문화 배경을 가진 유다계 그리스도인이 어떤 그런 사람이 썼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바오로의 권위는 좀 가지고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자, 그렇다라면은 이 나름대로 서간이라고는 하고, 또 어쨌든 글이 있다라면은 그 누구에게 그것이 적힌 것인가라는 목적성이 있을 겁니다. 그럼 누구에게 보낸 건가라고 할 때 이 글 제목 자체가 히브리인들에게 보낸 서간이죠. 그러면은 히브리인들이 그 받을, 듣든지 읽든지 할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의 어떤 여러 가지들을 잘 이제 인용하고 그것을 가지고 논리를 펴가고 있다라는 점에서 이 히브리인 구약 성경을 잘 알고 있는 사람들, 특히 팔레스티나 본토에 살고 있던 유다인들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이제 이 구약 성경, 그러니까 그들에게는 성경이죠. 성경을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런 그 논리 전개가 충분히 가능했을 겁니다. 하지만은 팔레스티나 지역에 있는 히브리인들에게 전해주기 위한 글이다라고 하기에는 어떤 그리스어의 어떤 문체라던가 어떤 그 필력이 좋다라고 하는 그런 연구가 있어요. 그래서 아마 본토에 있는 그 유다인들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디아스포라에 흩어져 살고 있는 유다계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러니까 이미 구약 성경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잘 알고 있는 유다계 그리스도인들에게 쓴 글이 아닐까라고 지금은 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글은 언제 쓰여졌을까요? 네. 저작 연대를 살펴볼 수 있는 중요한 단서가 있는데, 이 히브리서의 저작 연대는 기원 후 60년에서부터 해서 95년 사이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60년에서 95년, 그러면 이게 이 간격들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좀 이야기를 해보죠. 그럼 가장 빨라야 60년 정도로 보고 있는 이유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히브리서 안에 보면은 2장 3절에 이 구원은 처음에 주님께서 선포하신 것으로 그것을 들은 이들이 우리에게 확증해 주었습니다 라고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것은 이 저자가 자기 자신을 2세대로, 그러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보거나 뭐 그런 상황이 아니라 그걸 본 사람들로부터 들은 그런 신앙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2세대로 언급을 하고 있고, 사도 바오로 같은 경우는 뭐 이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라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자신을 사실 2세대로 전해 들었다라고 이렇게 표현할 이유는 없을 거다라는 게 또 이제 중요한 이유입니다. 그래서 한 그 세대가 넘어갈 정도라면 60년경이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히브리서의 내용 안에서는 이제 성전에서 이루어지는 그 제사를 언급을 많이 해요. 왜냐하면 나중에도 얘기하겠지만 예수님을 대사제에다가 언급을 하기 때문에 성전에서 이루어진 예배에 대해서 많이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성전 파괴에 대한 언급은 나오지 않아요. 그렇다라는 것은 이 성전 파괴 이전에 쓰여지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건데, 성전 파괴라고 하는 일은 신약 성경 안에서 이 문헌들의 어떤 저작 연대를 보는 데 있어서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유대아 전쟁이 일어나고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그것이 바로 기원 후 70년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진은 티투스 황제의 개선문에 기록되어 있는 이제 예루살렘 성전 파괴 장면이죠. 이제 로마 군인들이 성전의 기물들을 이렇게 가지고 가는 그런 모습으로 이렇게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티투스 황제는 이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 이제 군사령관으로서 전쟁을 지휘했던 사람이죠. 자, 근데 70년에 이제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성전이 완전히 파괴됩니다. 하지만은 그 파괴된 이후라고 하더라도 어떤 성전에 대해서 이야기는 뭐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 좀 더 뒤로 갈 수도 있는 거라고 보죠. 히브리서 이외에도 다른 유다 랍비들이 이렇게 적은 글들 안에 보면은 기원 후 70년 이후에 적은 것들에도 성전이 마치 있는 것처럼 그렇게 묘사한 것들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러한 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 가장 뒤로 간다 하더라도 95년을 넘지는 않을 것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95년 얘기를 하는 이유는 로마의 클레멘스 성인께서 이제 교황님이죠. 로마의 클레멘스 성인께서 코린토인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이 히브리서를 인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이 클레멘스 성인이 이제 그 88년에서 97년, 뭐 문헌에 대해서는 92년에서 101년에 이제 교황으로 재위를 하신 것으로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그 재위 기간 가운데에 이미 작성이 돼서 서방까지 이 글이 왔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클레멘스 성인께서 당신의 편지 안에서 히브리서를 이제 인용할 수가 있겠죠. 그 전에 이미 완성이 돼서 왔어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아마 95년 그 전에는 히브리서가 작성이 돼서 이제 많이 읽히고 있지 않았을까라고 이렇게 추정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글은 어디서 작성된 것일까요? 집필 장소에 대해서는 사실 좀 잘 알기가 어렵습니다. 일단 뭐 바오로 사도의 친서는 절대 아닐 것 같고, 그래서 근데 바오로 사도의 글이다라고 여겨졌을 때 사람들은 이 집필 장소가 예루살렘이라고 생각을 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은 좀 뭐 문제가 있죠. 이 가설에는 좀 문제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아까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루살렘에서 이 글을 썼고 이 글의 대상이 팔레스티나 지역에 있는 구약 성경을 잘 아는 히브리인들, 그러니까 본토 유다인들이다라고 한다라면은 글 자체를 희랍어로 쓸 이유는 없을 겁니다. 근데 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은 이 히브리서의 이 희랍어, 그리스어 실력이 아주 훌륭하고 또한 어떤 번역투의 문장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네, 되게 유려한, 그래서 아마 이 가설, 예루살렘에서 바오로 사도가 히브리인들을 위해서 썼다라고 하는 가설은 조금 전통적인 이제 이해이긴 합니다만은 지금 오늘날에는 좀 폐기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어디서 썼는지는 잘 모르겠다가 지금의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은 무엇을 이야기하는가로 넘어가 볼게요. 네, 무엇을 이야기하는가? 그래서 이제 무엇을 얘기하는가라고 한다라면은 이 중요한 구절을 이렇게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늘 위로 올라가신 위대한 대사제가 계십니다. 하느님의 아들 예수님이십니다. 라고 히브리서 4장 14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 바로 예수님을 대사제다라고 이야기한 첫 문헌입니다. 이게 뭐가 문제인가? 지금 우리들에게는 예수님의 사제직에 대해서 당연히 이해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당시 사람들, 예수님 당대의 사람들은 사실 예수님에 관해서 사제라고 하는 계급으로 전혀 생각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예, 그걸 잘 볼 수 있는 것이 복음서의 한 장면이겠는데요. 네, 마태복음 16장 13절에 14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예수님께서 카이사리아 필리피 지방에 다다르시자 제자들에게 사람의 아들을 누구라고들 하느냐 하고 물으셨다. 제자들이 대답하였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엘리야라고, 또 어떤 이들은 예레미야나 예언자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합니다. 라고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자, 그렇다라는 건 당대 사람들은 예수님을 예언자로 여겼다라는 거예요. 예, 하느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언자다라고 여겼었고, 잘 어떤 그 성경을 가르쳐주는 선생님, 스승님, 랍부니 뭐 이런 말 나오죠. 랍비로서 이렇게 그런 예언자, 선스승으로서는 많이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서 하는 말이 이제 예수님께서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물으시자 시몬 베드로가 스승님은 살아계신 하느님 아들인 그리스도이십니다라고 대답하였다라고 이어져 있고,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에게서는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시다라는 그런 생각을 이제 하고 있었던 겁니다. 크리스토스, 희랍어로 크리스토스고 히브리어로 하면은 메시아라고 하는 이 말은 바로 기름 부음 받은 이, 기름 부음을 통해서 축성된 사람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것은 이 기름 부음 받은 이는 예수님의 시대에서는 구원자, 아무튼 다윗 임금의 왕가를 재건할 사람으로 여겨져 있었죠. 그래서 이 기름 부음 받은 이가 구약 성경에서 어떤 사람들에게 기름 부음을 해서 이제 축성을 했는가를 이제 살펴본다라고 한다라면은 사제들에게, 그리고 예언자들에게, 그리고 임금에게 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세 가지 이 사람들 가운데에서 예수님께서는 당대 사람들에게 예언자로 여겨지고 있었고 또 임금으로 여겨지고 있었다라고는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다윗 임금의 후손이기 때문에 유다지파에 속하는 사람으로서 임금이었던 그 역할을 하고 있었던 거고, 하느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하느님의 힘을 이렇게 드러내는 예언자로서 활동을 하고 계셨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당대 사람들에 있어서 예수님은 사제라고 한다라면은 였어요. 왜냐하면은 유다인들에게 있어서 유다교회에서 사제는 기본적으로 혈통에 따른 것입니다.
네, 이스라엘의 12지파 가운데에서 사제 직무를 맡은 것은 레위지파였어요. 레위지파만이 사제가 될 수 있었고, 물론 예수님 당대에는 그 대사제직이 워낙 또 이 족보들이 꼬이다 보니까 이제 뭐 하스모니아 왕조나 뭐 그 앞에 이제 그 어떤 마카베오 시절에 어떤 그 이야기 스토리를 따라가다 보면은 이 예루살렘 대사제가 혈통도 아닌데 막 이렇게 대사제가 되고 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기는 있었습니다. 하여튼 기본적으로 그렇지만은 이 사제는 가문의 일이었어요. 예, 이어받는 일이고 레위 지파에 속한 사람들이 하는 거가 기본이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럼 유다 지파에 속하는 예수님으로서는 사실 사제라고 하는 것은 당대 사람들에게는 전혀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하지만은 이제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때 바로 하느님께서 가장 완전하신 그분께서 가장 완전한 제대에서 가장 완전한 봉헌 예물을 스스로를 바치셔서 우리의 죄를 씻어주셨다라고 하는 면에 있어서 예수님께서 아, 대사제로서 우리를 위해서 제사를 지내셨구나라고 하는 것을 받아들이게 된 거예요. 그런 생각이 드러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읽어보게 될 히브리서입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에서는 이 옛 계약의 성취로서 새로운 계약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사제직을 통해서 우리가 새로운 계약으로 가게 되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무엇을 대해서 이해했으니까 그러면 어떻게 이 이야기를 했는가? 어떻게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글의 형태가 무엇이냐라고 하는 건데, 기본적으로 이 히브리서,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히브리인들에게 보낸 서간입니다. 그래서 서간이라고 이제 알려져 있는데, 사실 서간이라기에는 살짝 웅 하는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왜냐하면은 아까도 처음 시작할 때 말씀드렸지만은 편지를 쓸 때는 우리가 전형적인 스타일이 있죠. 네. 뭐 누구에게 안녕, 뭐 이제 어떻습니까? 뭐 아니면 축복을 보냅니다. 뭐 이렇게 인사 말을 먼저 시작을 합니다. 하지만은 히브리서는 아까 살펴본 것처럼 바로 들어가요. 네, 본문으로 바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게 서간인가 싶은 느낌이 들어요. 사실 맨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그래도 이거 그래도 편지임이라면서 어떤 약간의 그런 마무리를 짓고는 있는데, 사실 보면은 이게 편지인가? 라는 것들이 많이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편지면은 글로 써서 보낸다라는 것이 기본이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보통 내가 뭐뭐 합니다라고 하면은 라고 씁니다라는 표현을 많이 써요. 근데 히브리서는 말합니다라는 표현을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어쩌면 이거는 그냥 강론 원고가 아니었을까? 어떤 누군가 했던 이제 연설, 어떤 신학에 대한 논고 이런, 그래서 신학 논고나 권고의 글로서 만들어진 것이 아닐까. 누군가가 이야기한 거를 잘 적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나눠볼 수 있도록 그런 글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까지 살펴보았으니까 우리는 이제 왜? 라고 하는 질문을 던져보아야겠습니다. 히브리서는 왜 쓰여졌을까? 1세기 말이라고 하는 상황을 살펴보아야 되겠습니다. 아까 60년에서 95년 정도 사이로 본다라고 했죠. 이때 이제 세대가 지나고 갖고 있었던 것. 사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성령을 보내시고 난 다음에 사도들이나 그리스도인들이 갖고 있었던 것은 예수님께서 금방 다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다시 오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이죠. 최후의 심판이 이루어지고 조금만 더 참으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이렇게 심판하시고 우리를 다 하늘나라로 데리고 가실 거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2022년을 살아가고 있지요. 네, 그만큼 많은 세월을 때까지 이 최후의 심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리라라는 그런 희망, 아주 장엄한 모습으로 오시고 세상을 완성하실 거라는 희망이 사라져 가고 있던 시간입니다. 또한 이 시기는 역시 이제 로마 제국에 의해서 그리스도교가 박해받던 시절이었어요. 네. 이렇게 신자라는 이유로 불에 타 죽고 맹수의 먹이가 되고 사람들 앞에서 조롱거리가 되었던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물론 그 안에서 꿋꿋하게 신앙을 지켜나간 사람들도 있었지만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나약한 사람들에게 이런 박해는 신앙의 위기이고 정체성의 혼란을 가지고 오는 일이었습니다. 그런 신앙의 위기와 정체성의 혼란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제 사도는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고 그리스도교의 우월성을 드러내기 위해서 이 히브리서의 내용이 작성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아까 이제 드렸던 히브리서 4장 14절의 말씀에 나오죠. 우리에게는 하늘 위로 올라가신 위대한 대사제가 계십니다. 하느님의 아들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고백하는 신앙을 굳게 지켜 나아갑시다 라고 이제 흔들리고 있는 사람들에게 권고하는 것이 바로 히브리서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히브리서는 이 그리스도의 사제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또한 어떤 사람으로 살아가야 하는가. 왜냐하면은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대부분의 여러분들이 세례를 받으셨고 세례성사에서 축성성유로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사제직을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그것이 담겨있는 이 히브리서를 이제 함께 읽어보면서 또 예수님에 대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어떻게 정체성을 가지고 그것을 살아가야 할 것인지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강의 잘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히브리서 또 기쁜 마음으로 같이 읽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